안녕하세요, 해공호조입니다. 자, 백종원의 더본코리아 아, 공모주 청약 앞두고 있습니다. 자, 상장을 앞두고 있는 우리 백종원의 더본코리아, 아, 우리 투자자분들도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공모주 청약 또 처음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요. 또 공모주 청약을 여러 번 해보신 분들도 역시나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고 어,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또 또는 아, 따상을 갈 수 있는 기회들을 노려볼 텐데요. 그 가능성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전략 함께 보시고요. 또 처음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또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또 금액은 얼마 정도가 있어야 아, 또 우리 더본코리아 아, 상장 아이피오, 그러니까 공모주에 투자할 수 있는지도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어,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어, 백종원 투자자분들이 다들 잘 아시겠지만 엄청난 프랜차이즈 어, 브랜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어마무시한데요. 일단은 여기 간단하게 한번 보면 뭐 백다방, 홍콩 반점, 뭐 백보이, 역전우동, 돌베기집 뭐 등등 엄청나게 많죠. 자, 거기 시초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부터 해서 우리가 아, 이렇게 쭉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천구백구십사 년도 일월 달로 가야 됩니다. 자, 우리 백종원은요, 다인 인더스트리얼 법인을 어, 최초로 구십사 년도 일월 설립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천구백구십팔 년도에는 대패삼겹살 상표 등록을 시작했고요. 그리고, 어, 바로, 어, 따지고 보면 우리 백종원의 시초라고 볼 수 있죠. 바로 한신포차 론칭이 여기서부터 이루어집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 네, 칠월입니다. 오, 따지고 보면 상당히 역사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한신포차 론칭이 여기서부터 있게 되고요. 그 뒤로는 에, 소고기 에, 전문점 브랜드 본가를 론칭하면서 어, 본격적으로 이제 프랜차이즈 사업이 어마무시하게 이제 확대로 가게 되는데, 자, 여기 이천사 년도 이월 더본코리아 법인을 설립하게 되는데요. 바로 여기에서 사명이 다인 인더스트리얼에서 더본코리아로 이제 변경되게 됩니다. 자, 그 후에도 어, 우리 새마을식당, 뭐 백다방, 홍콩 반점, 뭐 성성식당, 재순식당, 뭐 역전우동, 어, 정말 <laughs> 말하기 너무 어려울 정도로 엄청나게 많습니다.
특히 이천십육 년도 오월에는요, 어, 빽다방 싱가폴 일 호점 오픈하기도 했고요. 또 이천십칠 년도 일월에는 호텔 더본 제주를 오-, 오픈하면서 호텔 사업에도 좀 본격화했다는 점이 좀 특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해외 법인으로는요, 어, 미국, 일본, 중국, 인도네시아 법인들을 좀 설립했었는데요. 아, 인도네시아 법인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십일월에 청산했다는 점이 좀 특징적입니다. 자, 우리, 어, 더본코리아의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요렇게 좀 간단히 보면요. 요, 요렇게 한번 볼게요. 자, 본사, 어, 본사 더본코리아, 어, 프랜, 어, 프랜차이저 요렇게 나와 있죠. 자, 여기서부터 우리 가맹점, 그 다음에 고객 요렇게 나와 있고요. 요렇게 로열티를 받게 되고 여기 상표 제공하고 다양한 매뉴얼 운영을 지원하게 되죠. 그쵸? 그 다음에 로열티를 받게 되고요. 여기 고객 소비자에게도 역시나 브랜드 로열티 또는 광고 홍보, 판착 행사 등을 통해서 요렇게 대가들이 오고 갑니다. 자, 요렇게 나타나죠? 뭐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로 좀 내려볼게요. 우리, 어, 더본코리아, 그러니까 실제 백종원이 하고 있는 이 프랜차이즈 사업의 주요 마케팅 고객은 어디에, 어느 층에 있느냐라고 보면요. 주로 여성층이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 네이버 검색한 고객 현황을 이제 살펴보면 이십, 삼십 대 여성 고객이 주를 이룬다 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여기 한번 보시죠. 그리고 연령대, 에, 주로 이제 여성, 어, 구매력이 높은 여성 이십, 삼십 대, 그 다음에 사십 대, 사십 대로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아, 트렌드에 좀 민감하고 소비 트렌드를 주도할 수 있는 이십, 삼십 대 비중이 높은 만큼의 당사가 향후에 외식 브랜드 사업을 지속함에 있어서 소비 트렌드에 좀 민감하게 매출들이 좀 움직일 수 있다 정도 어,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빽다방 브랜드를 통해서 저가 커피 시장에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 워낙 또 저가 커피 수요가 지속적으로 좀 증대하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도 프랜차이즈 사업이 굉장히 어, 또 크게 확대가 됐고요. 또 경쟁 업체들도 또 많이 또 커진 상황이니까 이 부분들도 역시나 앞으로 우리 그 빽다방 입장에서, 그러니까 우리 백종원 입장에서도 앞으로 더 크게 규모를 키울 수 있느냐는 앞으로 상장한 이후에도 사업 성과를 좀 내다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국내 프랜차이즈 업종들 크게 뭐 외식, 서비스, 도소매를 분류해서 외식 프랜차이즈 사업에서 어, 어떻게 보면 한국의 그냥 뭐 대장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냥 한국의 대장이다, 아, 요렇게 그냥 말씀드리는 게, 예, 맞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계열사 간의 이제 회사 이제 계통도를 좀 볼 텐데요. 백종원이 최대 주주로 칠십육 점 육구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는 최대, 최대 주주입니다. 예, 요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 보면 뭐 성심, 성심, 아, 성림, 쓰리에이 통상, 뭐 푸드인큐, 뭐 등등등 요렇게 있는데요. 보면, 어, 지분, 아, 백 퍼센트씩 가지고 있는 관계사, 계열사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그냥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래로 내려보면요. 신규 상장은 십일월 육일 날 앞두고 있고요. 더본코리아 공모가가요, 이만 삼천 원이 하단이고 이만 팔천 원이 상단입니다. 자, 우리가 일단은 전망해 보면 요렇게 크게 이슈가 될 수 있는 기업 상장 같은 경우는요, 공모가 최상단에 걸리는 경우가 많이 높거든요. 그래서 최상단 이만 팔천 원부터 시작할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이제 상장 당시 이만 팔천 원으로 딱 시작하는 게 아니라 갭으로 바로 떠서 출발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그래서 이 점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공모가, 확정 공모가는 이천, 이만 팔천 원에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일반 청약자, 일반 청약자는요, 어, 시월 이십팔일부터 시월 이십구일까지입니다. 이달 마지막 주 이십팔일 월요일, 이십구일 화요일 이틀간 공모주, 공모주 청약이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공동주관사입니다. 한국투자증권, 한투, 그 다음에 엔에이치투자증권 요렇게 두 곳에서 우리가 청약할 수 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투하고 엔에이치투자증권 내가 계좌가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계좌가 없으면 계좌 개설을 해야 됩니다. 투자 여러분들 아시겠죠? 네, 내가 예를 들어서 어, 나 삼성증권 있는데 어떻게 라고 해서 어, 삼성증권으로 투자해야지가 안 됩니다. 네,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 어, 때문에 한번 설명 더 드리는 거예요. 한투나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없는 분들은 계좌 개설을 하셔야 됩니다. 요즘 다 비대면 계좌 개설은 아, 다 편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계좌 개설을 하셔야 되고요. 어, 그 계좌로 어, 자본을 입금을 해놔야 되는 겁니다. 나중에 그 계산하는 방법은 제가 여기 아래에 말씀드릴게요. 자, 여, 이것 중에 한투가 전체 물량 중에 육십 퍼센트를 받아왔고요. 그 다음에 엔에이치가 사십 퍼센트. 내가 뭐 단 한 주라도 더 공모주를 받으려면 뭐 한투에 아무래도 뭐 공모주 청약을 해놓는 것도 방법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일반 투자자, 우리 공모주 청약하는 투자자는 증거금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청약 단위가 열 주니까요. 어, 내가 예를 들어서 열 주를, 어, 청약한다. 근데 이제 제가 여기다 작성해 놓은 곳은 이만 삼천 원으로 최하단으로 일단 적어놨는데요. 이만 삼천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그럼 얼마입니까? 그렇죠? 이십삼만 원이잖아요. 이십삼만 원에 여기 증거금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중에 절반인 십일만 오천 원 자금만 가지고 있어도 청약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청약을 했어요. 청약을 했는데 나중에 내가 열 주를 그대로 받으면, 열 주를 그대로 받으면 내가 나중에 열 주 곱하기 예를 들어서 이만 삼천 원이 확정이다. 그러면 이십삼만 원 맞춰서 계좌에 넣어놓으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내가 만약에 다섯 주 됐다. 다섯 주 됐으면 그냥 그 넣어둔 오십 퍼센트 비중으로 그냥 하면 되는 거고요. 네, 내가 만약에 내가 이십 주 신청했는데 오, 이십 주가 다 됐다. 그러면 이십 주 곱하기 어, 확정 공모가 계산해서 그 금액만큼 입금해 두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소액으로도 투자 가능하다. 어, 쉽게 예를 들어서 뭐 돈 백만 원 가지고도 공모주 청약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공모주 청약 돈 백만 원으로도 투자해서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 아주 일시적으로 단기간에도 수익 가능하기 때문에 공모주 청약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어, 우리 상장 당시에 바로 막 따상으로 가버리거나 이렇게 되면, 예, 엄청난 수익률이 투자자분들에게, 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투자자분들 꼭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간 말씀드릴게요. 어, 각각 열 시입니다. 한투, 엔에이치 두 곳 다 마찬가지고요. 이십팔 일, 이십구 일 열 시부터 오전 열 시부터, 어, 오후 네 시까지 에, 각각, 아, 청약 가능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간단하게 이렇게, 어, 매매할 수 있는, 어, 일정들 간단히 말씀드렸고요. 자, 더본코리아는요, 간단하게 이제 개요 좀 말씀드릴 건데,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약 삼 년간 평균적으로 매년 거진 오십 퍼센트죠? 사십팔 점 삼 퍼센트 성장했어요. 가맹사업 매출액은요, 삼 년간 사십칠 점 사 퍼센트나 성장했습니다. 엄청나게 성장세를 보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당사가 국내 및 해외에서 운영하는 가맹점이 약 이천구백 개에 달한다.
향후에도 점진적인 가맹점 증가가 예상이 될 수가 있죠. 다만 국내 상권 개수의 제약, 아무래도 내수 시장은 좀 제한적이니까 경쟁이 좀 심화될 거다라는 거. 운영 관리에 아무래도 좀 한계가 있죠. 내수 시장이. 어, 프랜차이즈 창업에 대한 수요 감소들도 아무래도 경기 영향들을 좀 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은 앞으로 우리가 상장한 이후에 단기적으로 급등, 뭐 상한가 뭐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지만 점차적으로 더본코리아가 자리를 좀 잡게 되면 이런 부분들도 투자자분들이 꼭 고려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역대급으로 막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막 상장, 아, 성장은 해온 건 맞습니다. 그런데, 어, 최종적으로 뭐 내년 또 내후년 어떻게 될지는 우리가 경기 상황들, 예, 또는 이런 제약적인 어떤 내수시장 환경들을 좀 고려했을 때 투자자분들이, 에, 나중에 내가 이제 중장기적으로 투자할지 뭐 단기적으로, 어, 우리 상장 아이피오 기대감으로, 어, 공모주 청약에서 단기적으로 좀 대응해 볼지는, 어, 투자자분들이 판단을 잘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말미에, 어, 정확하게 포인트 한번 다시 잡아드릴게요. 자, 그래서 우리 요식업만 하는 거 아니죠. 당사는 호텔 사업도 하고 있는데요. 제주도 내에 위치한 더본 호텔 제주를 중심으로 해서, 어, 우리 그 호텔 사업도 전개하고 있는데, 에, 호텔 사업은 다들 아시겠지만 아무래도 해외 관광객, 관광객 유치가 상당히 좀 중요한데, 한국은, 어, 대표적으로 중국, 일본, 예, 관광객이 상당히 좀 중요하죠. 앞서서 이제 코로나 당시에 다소 좀, 예, 매출이 떨어지기도 했었습니다만, 아, 그래도 꾸준하게, 예, 우리, 예, 그 더본코리아 같은 경우는 매출과 이익들을 잘 만들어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호텔 사업도 영위하고 있다. 아, 특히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당사의 영업이익은 구 점 일 퍼센트, 업종 평균이 삼 점 일 퍼센트에 좀 감안하면, 어, 상당히 좀 높은 영업이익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전체 더본코리아, 어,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는 육 점 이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 오 점 일 퍼센트, 그러니까, 어, 전년도 상반기예요. 올해 상반기는 칠 점 일 퍼센트, 전년도 대비해서 올해, 어, 성장세를 계속적으로 이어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 기업의 부채 부분도 좀 볼 텐데요.
이번에 공모주 청약, 어, 상장을 앞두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상장하게 되면 공모가 하단 기준으로 했을 때 육백구십억 원의 공모자금이 유입되게 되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보수적으로 육백구십억을 보는 거니까요. 이렇게 했을 때 부채 비율이 현재 오십사 점 이 퍼센트다. 그런데 육백구십억 기준으로 했을 때 삼십육 점 구 퍼센트로 부채 비율이 낮아진다. 차입금 의존도도 사 점 일 퍼센트에서 삼 점 이 퍼센트로 개선된다라는 겁니다. 아, 이거 뭡니까 투자자님들? 이거 오십사 점 이 퍼센트, 삼십육 점 구 퍼센트. 어, 부채가 없다고 해도 될 정도입니다. 이 정도면 부채 없다고 해도 될 정도예요. 굉장히 안정적인 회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재고 자산도 한번 볼 텐데, 어, 꾸준하게 증가했다라는 것이 특징적인데요. 이천이십일 년도 말 오십삼억 원, 이천이십이 년도 구십이억 원, 이천이십삼 년도 백이십일억 원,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만 하더라도 백사십억 원, 요렇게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어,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부분이니까 조금 더, 어, 힘내 볼게요. 자, 백종원은 최대 주주로서 칠십육 점 육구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공모 후에는요 육십 점 칠팔 퍼센트로 다소 좀 낮아지긴 하는데, 자, 여기에서 강석원 부사장과 십 년 넘도록, 네, 둘이 이렇게 이끌고 왔습니다. 자, 둘이 합치면 구십오 퍼센트가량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게 됩니다. 어마무시하죠, 투자자님들. 시장에 나올 물량이 있나요? 이들은, 이들은, 네, 매도 못 하잖아요. 네, 최대 주주기 때문에 매도를 못 하게 되죠. 의무 보유 확약 물량에 잠기게 됩니다. 이 물량들이 나올 수가 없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매도 나올 수 있는 물량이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올해 팔월 별도 기준 매출액 이천구백삼십구억 원. 삼천억으로 그냥 볼게요. 삼천억 원. 이천구백억대니까 영업이익은 이백이십칠억 원 시현했습니다. 예. 상장 후에 예상 시총은요 삼천오백에서 한 사천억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프리미엄이 좀 붙었을 때, 뭐 갭상승이라든가 이렇게 좀 크게 떴을 때를 좀 감안하더라도 삼천오백 정도, 사천억 정도. 그러니까 시총이 이 정도 수준인데, 자, 보면 보세요. 팔월 기준으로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실제 이천이십사 년도로 놓고 보면 요거보다 더 증가하지 않겠습니까? 올해 총 연간으로 놓고 보더라도 요거보단 더 넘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상장하자마자 이 가치는요, 싸게 보여집니다. 네. 쉽게 얘기하면 더군다나 지금 막 상장하는 공모주잖아요. 어, 프리미엄이 붙는다고 하더라도 저평가 좀 싸 보입니다. 네, 싸 보이는. 그러면 실제 상장하는 그 첫날, 네, 급등 상한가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특히 백종원은요, 십 년 넘도록 단 한 주도 매도하지 않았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예, 보호예수 확약 물량 때문에, 예, 더군다나 팔지 못하는 이 물량들 때문에 실제 시장에서 나올 수 있는 물량은 없다. 네. 개인들의 물량 정도 대거 나올 수 있고 기관들의 물량들 나올 수 있지만 실제로 큰 대주주 물량들 다 묶여서 잠겨서 나오지 않는다. 자, 그렇게 되면 실제, 실제 공모주 청약을 안 했거나 관심이 없거나 어, 신경 안 썼던 분들, 난 못하겠다, 나는 상장하는 거 보고 매매하겠다라는 투자자분들도 꽤 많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슈가 되고, 어, 흥행이 돼버리면, 상장이 흥행이 돼버리면 갑자기 투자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지도 않았을 거고, 또 유튜브 영상 못 보신 분들, 또 이 공모주에 관심 없었던 분들도 역시나 뉴스 기사를 보고 어? 백종원 더본코리아가 상장했어? 라는 뉴스 기사를 보고 투자 여러분들이 그때 관심을 갖게 될 가능성도 매우 높아요. 그렇게 되면 매도하겠다라고 하는 매도 세력은 없는 반면에, 부족한 반면에 매도하겠다는 물량이 많이 못 나오니까, 그러면 매수하겠다라는 물량들이 많아져 버리면 따상 갈 가능성도 매우 높다라고 저는 점치고 있습니다. 네. 그 연속적으로 상한가를 어, 몇 번이고 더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물론 어, 고점을 어디서 잘 잡히는지도 우리가 고점을 잘 판단해야 되겠죠. 어, 여기에 대한 트레이딩 관련된 부분들은 제가 아, 나중에 차후에 또 상장한 이후에도 제가 이 타점 잡는 방법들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아, 지금으로서는 공모주 청약 어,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공모주 청약 이번에 꼭 놓치지 말고 하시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번 공모주 청약을 통해서 좋은 수익들 꼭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공모주 청약을 통해서 어, 상한가, 특히 급등 상한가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그 점을 좀 고려해서 좋은 성과들을 꼭 내시기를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더본코리아 상장 앞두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 좋은 성과 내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우리는 우리 어, 주주분들 또 어, 저와 함께하고 있는 화살표 매매방에서 함께 매매하고 있는 우리 유료 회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모주 청약 이번 영상을 통해서 어, 꼭 진행 한번 하실 수 있도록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아, 나 도저히 공모주 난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전화번호로 문의 주십시오. 문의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꼭 뭐 내가 수천만 원, 수억 원 있어야 투자 가능한 거 아닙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소액으로도 투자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공모주 청약뿐만 아니라 또 실제 상장된 이후에도 또 매수 매도 타점들을 잡으면서 화살표 매매 신호 기준에 따라서 또 거래하고자 하시는 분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위에 번호로 화살표 매매방 가입 신청 문의 주시면요, 또 우리 제약바이오뿐만 아니라 아이티 반도체 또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서 또 매매 의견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시면서 좋은 성과들 만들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내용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